나이가 들수록 늘어나는 지긋지긋한 나잇살. 아무리 적게 먹어봐도 점점 살을 빼기 힘들어지기만 하는데요. 50~60대의 다이어트는 무조건 굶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셔야 살이 빠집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중 관리가 어려워진다고 느끼시나요? 사실 50대 이후부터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활동량이 줄어들며 근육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먹지 않아도 체중이 쉽게 늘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근육 손실, 골다공증, 면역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노년층도 무리 없이 건강하게 실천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준비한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알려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달의 건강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년층에게 다이어트가 중요한 이유. 노년기에 접어들면 단순히 몸무게보다 건강한 체지방 비율과 근육량 유지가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배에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되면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고혈압, 지방간, 관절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죠. 특히 복부 비만은 내장 지방과 연결되어 있어 각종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노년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근육 손실입니다. 노년기에 체중이 늘어도 대부분 지방이 증가하고 근육은 오히려 줄어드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근육이 줄면 낙상 위험이 커지고 기초대사량이 낮아져 더 쉽게 살이 찌고 피로해지며 이는 치매나 우울감, 면역력 저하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년기의 다이어트는 체중을 줄이는 것보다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과 활력을 유지하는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무리한 식단이나 단기간 감량보다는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체형과 체력을 바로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이어트는 젊은 사람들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은 이제 바꾸셔야 합니다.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 첫 번째, 식사량보다는 식사의 질을 바꾸세요. 노년기에 무조건 굶거나 소식을 하면 영양 결핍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근육 유지를 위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해요. 밥 양을 소폭 줄이되 생선, 두부, 달걀, 닭가슴살, 콩류 같은 고단백 식품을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또한 단순 탄수화물 대신 현미, 귀리, 고구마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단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하루 20-30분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노년기엔 격한 운동보다 지속 가능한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매일 같은 시간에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인데요. 걷기는 체지방 감량, 혈액순환 개선에도 좋고 무엇보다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안전한 운동입니다. 계단 오르기나 산책길 조금 늘리기 등 일상 속 작은 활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식사 전에는 따뜻한 물 한 컵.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인식하는 감각이 둔해지고 수분 섭취가 줄어들기 쉬워 체내 노폐물 배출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루 1.5리터 이상의 수분 섭취는 대사 기능을 도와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사 20-30분 전에 따뜻한 물을 한 컵 마시는 습관은 식욕 조절에도 도움을 주니 실천해 보는 게 좋겠죠. 네 번째, 단백질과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노년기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근육을 지키는 것입니다. 근육이 줄면 기초대사량도 줄어들고 체중이 빠지더라도 건강하지 않은 의미 없는 다이어트가 되는데요. 하루 한 끼에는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고 벽 짚고 스쿼트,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함께 하세요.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노년기에는 소화 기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늦은 저녁 식사나 과식은 피해야 합니다. 저녁은 가볍고 일찍 먹는 것이 수면의 질은 물론 체지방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늦은 밤에 출출함이 느껴질 땐 바나나, 삶은 달걀, 저지방 우유처럼 소화가 잘 되는 간단한 음식이 좋습니다. 아침은 균형 잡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도록 영양소가 적절히 섞인 식단이 좋고, 점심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중심으로 챙겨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녁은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식사를 먹는 것이 좋고, 간식은 되도록 자제하는 것이 좋지만 필요하다면 아몬드나 사과, 고구마 등이 좋아요. 여섯 번째, 천천히 감사하며 식사하기. 혼자 식사하는 경우 지루함이나 외로움으로 인해 폭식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식사 시간을 천천히 음식을 음미하면서 먹는 습관이 더욱 중요해요. 또한 하루 한 끼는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식사하려는 노력이 식습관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노년기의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이 목적이 아니라 건강 수명을 늘리는 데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식사법과 생활습관을 통해 근육은 지키고 체지방은 줄이는 건강한 체형을 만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요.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식사의 양보다는 질부터 바꾸기. 두 번째, 격한 운동보다 하루 20에서 30분 걷기부터 시작하기. 세 번째, 식사 전에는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기. 네 번째, 단백질을 챙겨 먹고 가벼운 근력 운동 병행하기. 다섯 번째, 소화를 위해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먹기. 여섯 번째, 천천히 먹고 되도록 함께 식사하기. 노년층 다이어트는 절대 빨리 빼는 것이 목표가 되어선 안 됩니다. 내 몸의 기능을 지키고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체지방을 줄이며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침을 거르고 저녁을 과하게 먹는 식습관보다는 세 끼를 제때 챙기되 전체적인 양과 질의 균형을 맞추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나에게 건강으로 돌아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달의 건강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더 좋은 유익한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달도 더 건강하게 이달의 건강과 함께하세요.